お前は誰だ。
할 거 뭐 있나 좀 볼까? 듀얼? 말 나온 김에 듀얼이나 할까? 아 근데 듀얼은 최근에 한번 했었는데 열심히 이제 준비를 하다가 이제 타이밍이 딱 왔어. 그래서 높은 공격력을 자랑하는 전설의 드래곤. 간만에 말 나온 김에 듀얼이나 좀 할까? 며칠 전에 유패님이 나한테 마침 딸깍deck에 있다고 카드 딱 두 장만 넣으면은 무한루프 돌릴 수 있는 덱이 있다 이러고 소개를 해주시긴 했었는데 이거라고 하셨던 것 같거든요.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진 턴의 end phase 시 자신의 패 필드 위에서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발동할 수 있다. 이 카드를 묘지에서 특수 소환한다. 이게 암흑의 만티코어를 제외한다 라는 말이 없어가지고 암흑의 만티코어를 묘지로 보내고 묘지로 간 암흑의 만티코어를 효과를 해서 필드에 있는 암흑의 만티코어를 묘지로 보내. 그럼 묘지로 간 암흑의 만티코어 효과로 만티코어가 필드에 있는 만티코어를 없애고 다시 나와. 이게 된다고는 하는데, 그러니까 이 두 장을 뽑아야 되는 거잖아. 어떻게든 해가지고 두 장을 뽑을 수 있는 게 엑조디아 덱에서 엑조디아를 빼고 만티코어 두 장을 넣으면 될라나? 아 잠깐만, 이게 뭘 넣어야 되는지 기억이 안 나서 그냥 일단 팔다리 하나씩 넣어보자. 이거 몸통 대신 여기 들어가면 된 것 같거든. 팔다리 넣는 게 이래야지 싱크로가 돼. 이게 결국에는 팬더로 뽑아서 소환을 해야 되는데 튜너 일 렙짜리 불러가지고 싱크로해서 싱크로한 걸 기반으로 드로우를 뽑는다. 팔다리가 안 들어가면 일 렙에 마땅히 넣을 게 없어요. 그리고 엑조디아인 줄 알고 상대가 이제 그 방심했다. 그러면 갑자기 무한루프 돌려버리는 거지. 그러니까 목표는 그래. 엑조디아를 못 뽑은 척 패를 다 뽑았지만 엑조디아를 소환을 실패했다 이런 느낌으로 턴을 넘겨주는데 갑자기 묘지에 있는 만티코어가 반짝하더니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갑자기 필드랑 야스를 시작하는 이 얼탱이 없는 걸 보고 상대가 어리 빠져서 나가는 약간 그런 걸 예, 생각을 하고 있는데, 뭐야, 그 몬스터를 제외한다? 뭐야, 팔을 왜 제외해? <laughs> 아 그래, 이거야 이거야. 내가 엑조디아인 줄 아는 거잖아. 엑조디아 팔을 봉인을 했는데 애초에 똑배기를 <laughs> 넣어놓지 않았어. 그럼 어떻게 지금 만티코어가 그러면 얘가 묘지로 갔으니까 end phase 시에 얘를 버리고 소환할 수가 있는 거지. 아 그럼 이 상태로 엔드를 치면 되는 거죠? 엔드를 치면은 체인 효과로 효과 발동. 만티코어를 버리고 만티코어가 필드에 나옵니다. 만티코어 효과를 발동. 만티코어를 버리고 <laughs> 만티코어를 소환합니다. 그럼 만티코어 효과 발동. 만티코어를 버리고.
야, 상대가 증지를 안 쓰면 이게 플랜이 없잖아 이거. 아니 그냥 서렌 이거 기다려야 돼 이거? 야, 씨발 일 초 남았다! 아, 씨발. 야, 야, 이게 무슨 딸. 이게 지금 최고의 상황은 내가 만티코를 두 장을 패 잡고 아무거나 소환을 세 장에서 유니콘으로 만티코를 하나 버릴 수 있으면 돼. 어? 아, 증징이지 땄다! 왔다! 맞아야겠지? 어, 야, 잠깐만. 아이고야!
消え去れ。